싶습니다.
예.
제가 한 말씀을 드리자면 이거는 제삼자 간의 녹취가 아니죠.
예.
이거는 직접 혜경궁 김씨와 관련한 그 김혜경 여사에 대한 수사 과정에서 검찰의 무혐의를 이끌어냈던 변호사와 고인과의 대화가 담겨 있습니다. 거기에 현금 삼억, 그리고 나중에 주식으로 이십억까지 포함된 부분에 대해서 서로가 인지함을 충분히 알 수 있는 녹취가 담겨 있죠. 더더군다나 고인의 지금 남은 휴대폰이나 노트북에는 어쩌면 혜경궁 김씨와 관련해서 더 민감한 내용이 있는 녹취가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에 대한 공개 여부를 지금 지인과 유족들이 논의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고인의 평소의 발언이 유족들에 의해서 전한 바에 따르면 앞서 두 분이 돌아가시면서 극심한 공포를 느꼈고, 그리고 민주당에서 이 녹취 부분과 관련해서 압박이 심했고, 그리고 검찰과 경찰 수사를 계속 당하면서 지지부진한 수사에 대한 고인의 하소연이 있었는데 이 부분이 다 사라진 거죠.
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수정 교수도 씨씨티비를 통해서 의문점을 제기했었는데, 저는 방송에서 나왔던 그 모텔에서 목격하셨던 분의 증언이라든지 아니면 이수정 교수의 자신이 볼 때 범죄를 정확하게 분석했던 전문가로서의 의문점은 그건 경찰이 해소해 줘야 되는데, 그냥 이분이 편찮으셔서 돌아가신 것 같다, 그거 한마디로 반색하는 민주당의 반응이 저는 오히려 더 의아합니다.
그러면 이수정 교수는 지금 상임선대위원장, 선, 선대위원장직을 그만둔 거죠?
해촉이 된 셈이죠. 그렇지만 본인의 양심과 또 본인의 하고자 하는 소신껏 발언을 해주시고 계시죠.
그렇죠? 네. 선대위에서는 계속 선대본부에서는 활동하고 있습니까?
저희의 위치에 있진 않으십니다.
그래요?
네.
예. 그러면 이수정 교수가 어제 경찰의 부검 소견 발표에 대해서 어떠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일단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의 발표가 신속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일 차 부검 결과를 발표를 어, 이렇게 언론에다가 하지 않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아, 좀 더 시간이 보통 한 이 주 정도는 걸려서 결과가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처리되는 사건들이 많은데 지금, 어, 이례 없이 지금 시신이 발견된 지 거의 몇십 시간 만에 지금 결과가 나와서, 어, 생각보다는 굉장히 결과가 급하게 나온 것 같다. 이런 인상을 지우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씨씨티비 마지막 장면이라는 데는 일단 문이 닫히고 들어간 다음에 문이 또 한 번 뭐 두 번인가가 다시 열리는 과정이 있어서 이제 방에 문이 뻑뻑해서 그와 같은, 아, 뭐 다시 닫음이 필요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더 조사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지금 그, 어, 씨씨티비 장면에 이제 그, 어, 잡힌 뭐 여러 가지 이제 행동 특성에 대해, 대하여서도 그게 지금 망막박리가 있는 사람의 행동으로서 적합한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전문가적인 소견이 필요하다 이런 판단입니다.
의학적인 이제 그, 어, 아마 정밀 부검 포함 그런 이제 조사의 결과가 아, 몇 주 안에 나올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는 그 외에도 이제 현장에 대한 뭐 과학수사 결과나 또, 어, 이 사망하신 분의 이제 뭐 휴대폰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조사를 해서 지금 뭐 의료 기록과 함께 이분이 정말 병사하신 게 맞다면 그와 같은 결과가 분명하게 나오는 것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좋은 일이다. 이런.